겨울은 내 근육을 뺏어간 얄미운 계절. 운동도 모르는 나에게 너무나 추워진 날씨에 뛰어다닐 수 없을 만큼 근육 약하게 하고 그렇게 약한 근육만 남았지. 아, 너무 추운데 야외에서 말고 집에서 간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거 없을까?
추운 날씨에 자꾸만 움츠러드는 몸. 겨울이 되면 근육은 괴롭다, 괴로워. 추위에 약한 근육을 튼튼하고 강하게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다. 강추위에도 끄떡없는 근육 만들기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근력 운동을 가르쳐줄 부산의 근육왕을 찾아 나섰는데요.
네, 겨울철에 특히 무리한 운동을 하면은 굉장히 다칠 우려가 더 위험도가 크다고 해요. 그래서 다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근육을 조금 더 키울 수 있는 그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곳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근육왕님이 어디 계실까요? 아니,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혹시 근육의 왕이신가요? 아니에요? 그래요? 보고 싶습니다. 언제 나오시는 거예요? 어디 계세요?
애타게 찾아 헤매던 그때 불끈불끈한 근육을 자랑하는 한 사나이 발견. 하수 씨가 찾던 근육왕 아닌가요?
이야, 범상치가 않은데 제가 지금 근육왕을 드디어 찾은 것 같아요. 혹시 이 구역의 근육왕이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 아, 드디어 찾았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생활 속 근력 운동을 알려줄 유승모 감독입니다.
아, 제가 오늘 약해진 근육들을 조금 더 강하게 단련시키고 싶어가지고 그 방법들을 배우고 싶어 왔는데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강한 근육을 만드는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네, 따라가시죠.
네! 네, 이렇게 운동복을 갈아입었습니다. 아, 선생님, 겨울철에 특히 약해지는 부위가 어디 어딘가요?
네. 일단 겨울철에는 이제 온도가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 활동량이 낮아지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허리라든지 무릎 이런 쪽이 이제 많이 약해지는 편입니다.
아, 그러면 허리 근육과 무릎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법 알려주시는 건가요?
네, 지금 요즘에는 홈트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우리 간단한 의자와 밴드만 있으면 충분히 운동을 따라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절대 어려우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홈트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네.
대부분 집에 이런 밴드가 하나씩 있을 건데 만약에 밴드가 없으면 우리가 집에서 안 신는 스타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네. 아. 네네네.
밴드를 우리가 어깨 넓이만큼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오, 어깨 넓이만큼.
잡아준 상태에서 팔꿈치가 접히면 안 되고 이렇게 쭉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 쪽으로 들어오실 겁니다.
네.
무릎 쪽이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주셨다가요.
오. 네.
그대로 팔을 만세하는 곳까지 들어서 당겨주실 겁니다.
아.
이렇게 당길 때 우리가 몸을 기지개 편다는 느낌으로
네. 아.
밴드를 한번 잡아보실까요?
네.
밴드를 어깨 넓이만큼 잡아주시고요.
네.
자, 아까처럼 무릎을 스쳐 지나가듯이, 자, 스쳐 지나가듯이, 그렇죠.
무릎을 스쳐.
팔이 이렇게 몸통을 지났다가, 그렇죠.
오!
다시 한 번 더 만세 하고 들어볼까요?
만세.
만세 한 상태에서 이렇게 등을 접어주시는
네. 와, 떨려요!
거예요. 등에 힘을 꽉 줘주시는 거예요.
네. 등에요?
후 하고 숨 뱉고, 자, 다시 한 번 더 만세, 아까 그대로 가서 무릎 뒤로, 자, 팔을 쭉 한 번 더 넘겼다가, 그렇죠.
만세. 네.
한 번 더 위로 쭉 만세, 다시 한 번 더 등에 힘을 꾹 주면서 우리 기지개 펴듯이, 그렇죠.
와. 만세. 오, 네네네네. 와. 근데 선생님, 이거 할 때요. 진짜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등에 쥐날 뻔했어요.
그럼요. 이게 간단한 동작인데도 굉장히 근육이 강화되는 운동이거든요.
네, 네. 근데 되게 시원하네요.
시원하시죠?
네네.
자, 우리 무릎은요, 아까 한번 다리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한쪽 다리를.
네.
그렇죠. 들은 상태에서 우리가 허벅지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자, 들을 때, 자, 발 앞꿈치를 이렇게 꺾어주시고, 자, 두 손으로 무릎 뒤를 한번 받쳐볼게요.
이렇게요?
그렇죠. 받친 상태에서 가볍게 다리를 내리면서 숨 들여 마셨다가 그대로 지그시 펼치면서 후 하면서 허벅지 힘을 주시는 거예요. 자, 허벅지도 여기 있는 의자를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아, 네네.
자, 우리 허벅지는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만으로도 근력이 강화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손을 깍지를 끼고, 자, 의자에 그대로 앉으실 겁니다.
네. 음?
앉았다가 그대로 일어나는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허벅지를 강화시킬 수 있어요.
음.
대부분 이렇게 내려갈 때 숨을 참으라는 이유가 우리가 배에 힘이 풀리게 되면 행여 내려가다가 이제 배가 힘이 딱 풀리게 되면 허리 뚝 하고 이제 다치는 부상의 위험이 좀 있죠.
네네. 네네. 아, 안 해봤는데 이해가 가요.
그렇죠.
네네네.
<laughs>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네네. 그럼 혹시 제가 직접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해보실까요?
아, 네네.
배에 힘을 주고 앉았다 일어섰다 운동 제대로 하는 하수 씨.
근육들이 이완이 잘 되고 있는 느낌? 굉장히 운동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기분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쉽고 간편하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운동을 했더니 굉장히 목이 말라요.
네.
혹시 제가 탄산음료를 좋아하는데 그걸 먹으면은 말짱 도루묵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럼요. 운동하고 나서 탄산음료는 드시면 안 되죠.
아, 그럼 혹시 근육에 좋은 음료가 혹시 있을까요?
저도 운동이 끝나면요, 쉐이크를 즐겨 먹거든요.
네네.
네.
<laughs>
<laughs> 건강에 좋은 쉐이크를 직접 만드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는데, 네, 직접 가셔보셔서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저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들었을 땐 여긴 것 같거든요? 어디지? 아, 여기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아, 예.
아니, 제가 방금 운동을 열심히 하고 왔는데, 예, 근육에 좋은 음료를 먹고 싶어가지고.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아, 잘 찾아오셨어요.
네.
물론 근육에도 좋지만 건강에도 매우 좋은 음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운동을 하고 왔으면 어쨌든 근육에도 무리가 갔을 것이고 또 배도 고플 것이고, 근데 그런 이제 음료를 만들 때는 또 구하기 쉬운 재료를 가지고 해야 또 잘 만들어 드실 수가 있겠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근육에 좋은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를 이용할 것이고 또 견과류, 특히 아몬드가 이렇게 급격한 운동을 했을 때 이제 요 아몬드를 이렇게 한 줌 정도 먹으면 근육이라든지 이런 안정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네. 근데 정말 집에서 간편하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그냥 믹서기에 넣고 갈면 돼요.
네. 아, 세 개 다 그냥
그럼.
근육 건강에 좋은 식재료 준비 간단하죠?
고구마에 특히 많은 성분이 뭐가 있냐면요. 뭐 칼슘도 있고 하지만 마그네슘.
마그네슘.
우리 보통 눈 떨림 같은 거 오잖아요.
헉, 좋아요.
그죠, 그죠.
네.
예, 그것도 눈 떨림도 근육이 이완되고 수축되는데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 고구마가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고구마와 아몬드, 우유, 꿀을 넣고 시원하게 갈면 근육 건강에 좋은 음료 완성!
와우. 선생님, 보기만 해도 얼른 침이 꼴딱꼴딱 삼켜지는 게 얼른 맛보고 싶어요.
아, 예. 아, 한번 맛봐 보세요.
아, 먹어볼게요.
<laughs> 예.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저어서.
오. 저어서.
예, 그래도.
고구마와 아몬드의 조합, 그 맛이 어때요, 하수씨?
약간 입안에서 몽글몽글하고 좀 가득하면서 고구마와 이제 아몬드, 우유 이렇게 세 개의 조합이 달짝지근하면서 고소하고 약간 그 맛도 나요.
음, 네. 그쵸.
약간 들깨가루 맛 있죠?
아, <laughs> 예.
응, 들깨가루 맛도 나서 제가 들깨를 또 좋아해가지고 굉장히 맛있네요.
아, 예, 예. 예, 예.
굉장히 포만감이 딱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 잔만 딱 먹어주면은 배도 부르고 근육도 빵빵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굉장히 건강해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쨌든 좀 재료가 쉬우니까 만들어 드실 수 있겠죠.
네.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에서 너무나 간편한 재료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전 집에서 해먹어 보고 싶어요.
네. 네, 예. 식사로도 너무 좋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죠? <laughs> 예, 예.
네네네네.
근육 건강에 좋은 음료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
겨울철 약해진 근육을 강철 근육으로 만드는 법까지 오늘 배워봤는데요. 올 겨울 우리 여러분들 운동법과 고구마 쉐이크로 건강하고 튼튼하게 올겨울 행복하게 보내세요. 보내세요. 근육 빵빵!
추위에 약해지기 쉬운 근육 튼튼하게 만들어서 올겨울 건강하게 지내보아요.